자, 이렇게 해서 엘데왕을 잡고 원탁이 왔는데 원탁이 불타있어요. 이렇게 이제 끝판왕이 왔다는 거지. 그리고 엔야도 죽어있는데 이렇게 아이템은 이용할 수 있네요. 그리고 대장장이 얘도 이용할 수 있고, 그래도 업그레이드는 하라고. 원탁이 이제 무너져가네. 그리고 쌍둥이 노파, 얘도 된다. 제가 방울을 많이 바쳤어요. 그래서 단석 이런 것도 수량 제한 없이 무한으로 살 수 있거든요. 이렇게 단석 1부터 해가지고 단석 8까지 이렇게 수량 제한 없이 무한으로 살 수 있고, 그 다음에 새기름 단석도 이렇게 1부터 얘는 9까지 무한으로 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뭐냐, 묘 은방울꽃 얘도 1부터 이렇게 9까지 무한으로 살 수 있고, 영혼묘 은방울꽃도 1부터 6까지 이렇게 무한으로 살 수 있고, 그 다음에 제가 룩도 이렇게 바꿨습니다. 엘데왕 이렇게 세트로 주더라고요. 그래서 캐릭터도 외형 변환했어요. 그래서 첫 왕 엘데왕 이렇게 룩 변환했고, 내가 이제 엘데왕이 될 거니까. 그리고 지도 보시면 이렇게 축복도 웬만한 건 거의 다 찍었어요. 와, 진짜 오래했다 이 게임. 와, 이게 축복도 많이 찍었고, 그 다음에 지하 보면 깊은 뿌리 밑바닥, 에인세르강, 시프라강 여기도 모두 다 클리어 했고요. 그 다음에 탈리스만도 많이 모았어요. 진짜 웬만한 탈리스만 다 모은 것 같아. 자, 꾸역꾸역 다 모았고요. 그 다음에 뼈가루도 웬만한 거 다 모았는데 그냥 물방울이 뼈가루가 제일 사기인 것 같아. 그 다음에 여기 황금종자도 12개 남아요. 오히려 쓰질 못해. 그리고 거대한 룬도 이렇게 모았고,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보시면 여기 물방울도 이렇게 모았어요. 많이 모았죠. 그 다음에 이거 방랑전사의 제작서? 이게 제작 가능한 아이템 종류가 늘어난다고 하는데 뭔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모았어요. 그래서 이 제작서들이 되게 많아. 이거 봐요. 이거 많이 모으긴 했어. 일단은 이렇게 많이 모았고, 그 다음에 숫돌 칼날, 그 다음에 마법, 마술이죠. 마술 하나도 못 써. 하나도, 단 한 개도 못 쓰는데 모았어요. 아까워 죽겠어. 씨. 2회차 때 마법을 좀 써볼까? 아깝네 모은 게. 그 다음에 기도도 하나도 안 썼어요. <laughs> 이렇게 많이 모았는데 2회차 때 좀 해봐야겠어. 모은 게 아까워. 그 다음에 전에도 이렇게 많이 모았는데 두 개밖에 안 썼죠. 폭풍의 칼날이랑 무적. 그 외에는 전에 아예 안 썼습니다. 아, 중간에 저거 빈결 하나 썼다. 그리고 뭐 전에는 뭐 쓴 거 없고 모으기만 잔뜩 모았고.
그 다음에 레벨 155, 그 다음에 생명력 40, 지구력 30, 근력 30, 기량 79 이렇게 찍었고요. 그 다음에 기억 슬롯 이렇게 많이 있고, 이런 식으로 뭐 제 스펙은 이렇습니다. 와, 진짜 열심히 했다. 자, 가자. 아, 드디어 끝판왕이다. 와, 진짜 오래 했다. 근데 이렇게 오래 했는데 너무 재밌었어요. 아, 제가 엘든링 그 자체인가? 공중이네. 왜 공중에 있지? 날아다니나? 어우, 뭐야. 어? 룬의 가운데 저거? 오, 뭐야. 어, 여자네? 말레니아도 여자였는데. 아, 어렵겠다, 씨. 얘가 부활하나 보다. 어우, 떨어졌다. 아까 가슴에 박힌 그 검을 쓰나? 뭐야? 어, 아니네? 둔기 쓰네? 둔 빠따. 오, 머리가 노란색에서 주황색으로 바뀌어. 오. 어, 뭐야? 어? 아니, 왜 가슴이 없어? <laughs> 아니, 왜 남자가 됐죠? 뭐야, 성전환했어? 분명 여자였는데? <laughs> 왜 성전환 됐지? 오, 내 등 근육 자랑하는 거 보소. 오. 이야, 안에 빛이 생기면서 엘든링의 힘인가? 그렇게 해서 황금률 라다곤 시작하자마자 죽었고요. 반피도 못 갔어, 첫 회에. 그리고 두 번째 2트에서 바로 잡았어요. 근데 얘가 2패가 없더라고. 그럼 찐 2패겠지? 막판왕이니까 빨리 먹어. 물량 먹어. 됐어. 그리고 루네거도 빨리 먹어버려. 루네거 빨리 빨리 빨리. 아! 못 먹었다 씨. 맞지? 2패 있지? 맞네. 역시 끝판왕이니까 2패 있어야지. 하, 얘는 좀 쉬웠어. 이게 말레니아 때문에 저도 지금 쌉숙련 돼가지고 말레니아보다 확실히 쉬워. 이게 난이도가 좀 바뀌었어야 됐어. 차라리 말레니아가 얘 정도의 어려움이 있어야 되고, 막판이 끝판왕이 말레니아였어야 됐어. 말레니아가 너무 어렵다. 지금 말레니아랑 제가 1대1 트레이닝 훈련을 해가지고 내가 지금 전투력이 굉장히 상승했거든요. 근데 갑자기 말레니아 상대하다가 얘 하니까 얘가 좀 쉬워. 뭐냐 이 괴물은?
얘가 엘든링인가? 본체 모습? 뭔가 센가치히로의 가오나시 같냐? <laughs> 어? 뭐야? 신이야? 오, 뭐야. 오, 뭔가 이쁜 것 같기도 하고 좀 기괴한 것 같기도 하고. 오, 뭐야? 와, 엄청 크다. 내 캐릭 봐봐. 와. 그렇게 해서 시작하자마자 죽었고요. <laughs> 자, 3트째입니다. 내 마의 3트를 넘어갈지. 일단 개패 피하고 굴러주고 굴러주고. 막판은 영체도 안 쓸 거고요. 진짜 순수 피지컬로 깬다. 몇 시간이 걸리든. 말레니아도 솔직히 영체 없이 깨고 싶었거든요. 근데 한번 심심해서 영체 한번 써본 건데 그거 한번 쏜 걸로 깨버렸어. 다음에 기회가 되면은 말레니아도 영체 없이 한번 깨보고 싶어요. 그렇지, 경직. 앞으로 가서 쑤셔주고 뽑아주고. 물량 한 개도 안 썼다잉. 이제 하나 먹어주고. 순간이동 찍는다. 붙어. 오케이, 붙어 붙어. 됐고, 마지막으로 찍어주고 때려. 오케이, 됐어. 진입해. 오케이, 좋았어. 자, 루네가 써주고 바로 깨자. 3트에 깨야 된다. 게맛살 하나 뜯어주고. 자, 가자. 엘데의 짐승. 어우, 때리면 신비로운 소리나. 브레스? 브레스 온다. 도망간다. 굴고. 뭐야, 왜 이렇게 멀리 가 또. 뭐 하려고 너 또 빔 쏠라 그러지. 오, 야오, 요. 굴러주고 굴러주고.
뭐야, 얘 뭐야 한다. 얘 뭐 한다. 얘 뭐 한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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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어우, 와, 피 깎이는 거 봐. 와, 데미지 미쳤는데? 쟤 뭐야, 또 뭐 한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뭐예요? 이 원형은 뭐죠? 오, 얘 못 쏜다, 못 쏜다. 오, 이거 뭐야? 점프! 오, 점프! <laughs> 이거 뭐야? 오, 예! <laughs> 일단 모르면 멀리 나가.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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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주, 맨. 오, 뭐야? 야, 그 사이에 검을 찔러? 이 자식 봐라. 때리고. 일단 붙어. 쭉 붙어. 브레스지? 자, 여기서 때려. 아, 얘 얼음이 안 통하는 것 같은데? 굴러주고. 얘 모든 속성 면역인가? 와우, 찍기. 찍기는 별로 안 아파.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물약 먹고. 또 그거 쏜다. 터지는 거, 터지는 거. 어우, 반피 이상 깎이네. 와, 뭐야 이 결계는. 뭐야 이거. 아니, 맵을 다 쓰게 해줘야죠. 굴러주고, 굴러주고. 다 맞았죠? 무적. 한 번 더 무적. 오우, 큰일 날 뻔했다, 씨. 설마 여기서 반피 깎이면 또 2패? 2패에 2패? 인정. 끝판왕은 그래도 돼. 온다. 굴러주고. 잠깐만. 자, 반피? 2패 있나? 3패라고 그래야 되나? 2-2패? 굴러주고. 엄청 강력한 애가 나오는 거지. 아니야, 없어. 2패 2패 없어. 오케이, 얘가 마지막인 것 같아. 안 달아. 갑자기 방어력이 상승했어. 이거 뭐야 이 빛은. 굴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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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러. 계속 굴러 계속 굴러 계속 굴러 계속 굴러 계속 굴러. <laughs> 이 뭐야 이거. 이 빛 뭐야 이거. 왜 계속 생겨. 빛 뭐야 이거. 아, 뭐야. 와, 물약 2개 남았다. 물약 1개 남았고. 굴러주고. 안 맞았다. 다행이다. 빨리 굴렀는데. 한 번 더 굴러고. 와, 피 안 달아 얘. 와, 딱딱한 거 봐. 뭐야, 뭐 한다. 얘 뭐 한다. 도망가 도망가. 뭐야 뭐야, 뭐 하는 거야. 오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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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 피도 원컵 난다. 잘하자. 집중. 집중. 또 온다. 뭔가 온다. 집중해, 집중해. 온다. Breath. 레이저? 오, 예. 오, 이게 물이 아니라 기름이야? <laughs> 집중하자. 게맛을 하나 더 뜯고. 저거 비. 소나기, 소나기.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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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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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요. 오우, 예. 아, 제발 깨고 싶다. 제발요. <laughs> 제발요. 깨고 싶어요. 굴러주고, 굴러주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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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굴러주고, 굴러주고. 컷! 한 대만 더! 자! 제발! 아, 제발! 아, 나이스! 와, 잡았다. 아, 이렇게 물약 없고 개필 때가 진짜 제일 쫄깃쫄깃해. 이 맛이지. 아, 막판을 이 맛에 잡았어. 엘대추. 아, 다 잡으니까 이렇게 됐네요. 물은 어디 갔고? 환상이었나? 무너져가는 마리카에 닿는다. 이걸 클릭하면 이렇게 엔딩이 많아요. 제가 모든 엔딩 루트를 다 해놨어요. 그래서 엔딩이 이렇게 많고, 뭐 엘든링을 수복한다, 완전율, 죽음의 왕자, 흉악한 저주. 하지만 라니를 소환한다. 라니 엔딩 볼게요. 이게 진 엔딩이거든요. 라니를 소환한다. 아, 드디어 엔딩이다. 라니. 근데 더 어렵게 잡는 건 말레니아인데 뭔가 더 이 쾌감과 기쁨과 3트 만에 잡긴 했지만 뭔가 물약도 없고 개피였는데 뭔가 더 쪼는 맛이 있었고 더 재밌게 했던 것 같아.
The battle is over, I see.
말레니아는 어렵기만 했어. <laughs> 씨. 뭐야? 설마 그 머리를 너가 쓰는 건 아니지? 아, 제가 지금 와우 유저라서 리치왕 보면은
I do solemnly swear
리치왕 투구 쓰잖아요. <laughs> 그것 때문에.
to every living being and every living soul. Now cometh the age of the stars.
다시 물 생겼다.
A thousand-year voyage under the wisdom of the moon.
이거 그거다. 그 달의 여왕?
Here beginneth the chill night that encompasses all, reaching the great beyond.
그때도 물에서 했는데. 맞아, 이뻤어 이렇게.
Into fear, doubt, and loneliness, as the path stretcheth into darkness.
아, 뭔가 룩을 엘데 왕으로 하길 잘했다. <laughs> 뭐요?
Let us go together.
아, 함께 가자고? 아. <laughs> 어우. 야, 밑에는 반지가 없다. 반지 하나 껴드려라. 어?
My dear consort eternal.
프로포즈해. 라니랑 살면 되지 이제. 오, 별의 세기 엔딩에 도달했다. 아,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엔딩 하나 더 볼게요. 제가 또 백업 해놨거든요. 엘든링을 수복한다. 예, 노멀 엔딩. 여기 중에서 요거 노멀 엔딩. 요것도 하나 더 볼게요. 유튜브로도 충분히 볼 수 있는데 제가 직접 깨고 제 모니터에서 직접 보는 게 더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 이젠 내가 드네. 아까는 라니가 들었는데. 나머지 엔딩은 안 볼 거예요. 나머지 엔딩은 이미 여러분들은 지금 이 게임이 또 오래됐고 여러분들도 유튜브로 충분히 엔딩을 많이 보셨을 거잖아요. 그래서 나머지 엔딩은 업로드 안 할게요. 그냥 저 혼자만 볼게요. 오, 엘든링 표시다 저거. 내가 무릎 꿇고 저렇게. 황금나무 뒤에. 다시 황금나무가 생긴 거야? 아까 그 불탔는데?
The fallen leaves tell a story
떨어진 잎사귀가 말한다. 오, 다시 황금나무가 생겼네.
of how the Tarnished became Elden Lord.
빛바랜 자는 엘데의 왕이 되었다. 내가 엘데의 왕이 되었네. 라니 엔딩은 뭔가 라니랑 나랑 같이 떠나는 거고,
In our home, across the fog, the lands between,
이건 내가 엘데 왕이 되는 거네. 이 엔딩은.
our seed will look back upon us and recall
야, 엘데 왕 룩 잘했다 그러면. 오!
an age of fracture.
<laughs> 엘데 왕 룩. 야, 이 자리까지 오기까지 진짜.
뭐야? 엘드의 왕 엔딩. 아, 고생했습니다. 아. 자, 총 90시간 49분 155레벨 엘탕 재밌겠습니다. 그리고 2회차. 2회차는 좀 마법이랑 기도랑 좀 이렇게 해가지고 재밌게 해보려고 하고요. 제가 얘한테 원콤 맞고 죽었잖아요. 그래서 복수 한번 하려고. 이 자식. 이거 전목이 기공자. 이 자식. <laughs> 복수하자. 어? 내가 처음에 어우씨 소리 뭐야 이거. 그래도 아프다. 바람의 상처? 바람의 상처? 바람의 상처 끝 새끼야. 복수 나이스. 오케이. 의장 직검 짐승문양 황금방패. 그 다음에 이렇게 나오면은 저기 트리가드 있고, 그 다음에 옆에 저 NPC 있어요. 얘 그냥 죽여버려. 이 자식.
Do you even comprehend?
그냥 죽여. 발에 죽여. 백면발에. 바로 컷.
Maidenless runt.
저 트리가드 제가 엘든링에서 가장 어렵고 가장 길게 했던 네임드 트리가드. 이 녀석 바로 복수하러 갑니다. 어깨빵 때문에 3시간 걸렸던 놈. 이 자식. 이 자식. 원투에 잡는다. 설마 죽겠어 내가? 이제? 찍기 굴러주고. 어깨빵 해봐. 어깨빵 해봐. 어깨빵 해봐 새끼야. 어깨빵. 내가 지금 어깨빵 때문에 씨. 굴러주고. 때려 때려 때려. 방패 방패 밀쳐봐. 방밀 해봐. 오 그렇지. 방밀하네. 진짜로 하네. 어우 굴러주고 새끼야. 컷! 새끼야 원트. 와, 이런 놈한테 3시간 걸렸다니 씨. 아, 됐다. 끝!